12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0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인이라. 아비멜렉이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머물고 있던 헤브론 지역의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네게브로 이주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아내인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하였기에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가게 됩니다. 이후에 나오지만 아브라함이 사라를 자신의 아내가 아닌 누이라고 한 것은 실제로 이복 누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자들이 자신을 죽일까 염려하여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메소포타미아 네 나라 연합에 의해 조카 롯이 포로로 끌려가고 있을 때 318명의 그 자신의 집에서 길러진 용사들과 함께 동맹족장 3명과 함께 가서 다 그들을 물리치고 왔던 아브라함을 기억하십니까? 누구보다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15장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고 나타내시며 언약을 확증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17장에서도 나타나셨고 19장에서는 말씀하신 그 하나님, 말씀대로 하신 그 하나님을 보았고 오늘 20장에서는 유목 특성상 장소를 옮긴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믿음에 지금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왜 아브라함은 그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하였을까요? 왜 그의 믿음이 약해졌을까요? 본문은 자세히 말씀해 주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부흥회 때나 수련회가 끝나면 며칠 동안 집중하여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방언도 하고 성령 충만하여서 오직 보는 것은 성경이요, 부르는 것은 찬양이요, 전하는 것은 복음이요, 나를 괴롭히던 사람들도 다 사랑스러워 보이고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다가도 조금 지나면 다시 마음속에서 꿈틀꿈틀 거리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왜 참아야 돼? 저걸 그냥 확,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던 눈은 세상의 즐거움을 어느샌가 따라가 버리고 부르던 찬양의 그 횟수가, 그 시간이 줄어들고 세상의 노래들이 더욱더 즐겁고 노래하게 되고 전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 이상한 가십들.
그런 게 늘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나는 없었다라고 한다면 거짓말쟁이입니다. 우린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우리와 마찬가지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믿음이 좋을 때도 있지만 약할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방법으로 임재하셔서 우리들의 믿음을, 그의 믿음을 다시 굳건하게 그에게도 우리에게도 그렇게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길로 가도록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사라는 그 남편이 있는 여자이니까 보내라고 하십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결백을 주장하고 하나님께서도 그의 결백을 이미 알고 있다고 하시며 속히 보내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비멜렉이 분명 오해하고 사라를 데리고 간 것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지만 그의 아내와 여종의 태를 닫으셔서 출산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데려오고 아비멜렉은 다시 한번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어찌하여 자신을 속였냐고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따집니다. 아브라함은 그녀는 실제로 나의 이복누이다 라고 하며 모면하지만 사실 중요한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것은 변치 않습니다. 어찌되었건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아내를 다시 돌려주고 그뿐만이 아니라 양과 소와 종들도 주고 보기에 좋은 땅까지도 가져가게 함으로 모든 것을 페이백합니다. 아브라함의 약해진 믿음이 다시 소생하게 되도록 전적으로 붙들어 주시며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도록 하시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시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흥미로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요, 12장에서 사래가 바로의 궁으로 들어갔을 때는 모두가 아름다움을 칭찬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오늘도 같은 상황에서 그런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데려갈 정도라면 사라의 미모를 어느 정도 추측해 볼 수 있을 터인데 사라는 21장 바로 다음 장에서 출산을 합니다. 그녀의 나이가 90세라는 것입니다. 90세의 나이에 다른 왕이 데려갈 만큼의 아름다움이 있었을까요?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조심스럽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사라가 90세의 나이에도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새롭게 활력을 주시지 않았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훨씬 젊은 나이에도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라헬을 생각해 본다면 90세에 사라가 이삭을 낳고 127세까지 살다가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한 활력을 사라에게 불어넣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고 도우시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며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